자, 새로 나온 무도끼 무기 지옥 무쌍검, 여러분들 요거 짭펜슬, 듀팬슬, 짭이라고 얘기가 많았는데 요 무기 이제 여러분들 먼저 얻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도끼 10개 지름을 확정으로 얻을 수 있는데 확률은 10%입니다. 하지만 현질 안에도 얻을 방법이 있는데요. 어떻게 얻냐? 자, 지옥 무쌍검 여기 랜덤 무기 요거 있잖아요. 자, 5kill 하면은 탑도끼를 하나 줍니다. 하루에 5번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25kill 하면 탑도끼 5개를 얻는데요. 요거를 이제 2주 동안 이벤트를 하는데 60개를 탑도끼 60개를 까면은 지옥 무쌍검 확정으로 줍니다. 그러니까 12일 동안 랜덤 무기 25kill을 하면 이거를 공짜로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짭 듀펜슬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특수기능 향연 말하죠. 찌르기, 배기, 찌르기, 찌르기, 배기. 향연 발동 조건은 똑같습니다. 먼저 일단 아지트 들어가서 외형 한번 봐주면서 간단하게 이제 리치나 이제 뭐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들, 이모션 패콤이 되냐 안 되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모션 패콤이 된다? 그러면은 이 칼 상당히 칭찬할 칼이에요. 예, 해봅시다. 자, 먼저 외형. 자, 잠깐만, 듀펜슬이라, 이거 순식간에 이렇게 비교하기 조금 힘든데 이러면. 자, 듀펜슬보다는 약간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녹슬게 생겼어요. 진짜 근데 약간 좀 약간 그 옛날 느낌 납니다. 연사력 똑같아요. 연사력 똑같고요. 너무 똑같은데? 향연부터 한번 볼게요. 야, 너무 똑같은데 이거? 야, 뭐야, 이거 뭐가 달라? 야, 너무 똑같은데? 아, 향연 너무 짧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야, 이거 불빛 나는 것도. 자, 이모션 백홈. 야, 뭐야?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이모션 백홈이 된다고? 야, 리치도 괜찮은데 봐봐, 이거 칼소리 나는 거 봐봐. 야, 이렇게 되면은, 야, 공짜로 이거 듀펜스를 이거를, 잠시만. 야, 그래. 좀비를 스폰을 시켜봐야죠. 야, 잠시만. 잠시 한번 듀펜으로 보여드릴게요. 아, 리치는 확실히 듀펜이 긴데, 야, 이거 너무 똑같은데? 향연, 야, 시간 다시 볼게. 향연이 원래 10초입니다. 원래 듀펜은 향연이 10초예요. 야, 난 연사력까지 똑같을 줄 몰랐어, 나는. 이모션 백컴은 예상을 했지만.
아, 이거 시간이 안 나와서요. 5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잠시만 일단은 좀비 스폰 시켜가지고. 야, 이거 연사력까지 똑같을 줄 꿈에도 몰랐습니다. 자, 일단 먼저 reach부터, 아, 향연 시간 볼게요. 이거 DPS로. DPS로 볼 수 있으니까. 자, DPS 시간 보세요. 5초 맞아, 5초 맞아. 4.8분, 5초 맞아, 5초 맞고. 자, 아, 진짜 괜찮은데, 이거? 잠시만, 잠깐만. 이거 reach를 먼저. 길어, 길어, 길어! 개 길어! 존나 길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야! 실화냐, 이거 진짜? 야, 진짜 실화야, 이거? 야, 졸라 길어! 아, 데미지를 못 받는데? 3300? 야, 이거 개사기인데요? 아니, 개사기 같은데? 뭐야, 이거? 아, 공짜치고 너무 좋잖아. 야, 뭐야, reach 똑같은데? 에? 똑같진 않고요. 똑같진 않고 0.5m 정도 긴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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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씨. 어? 야, 진짜 실화냐, 이거? 야, reach 차이 없어. 이 정도 없는 거야. 뭐야, 이거? 자, 아까 3300이었죠? 얘는 4100. 데미지 20% 줄였어. 데미지 20% 줄였어. 데미지 20% 하향이라 보시면 됩니다. 경직은 좀비 히어로 가서 정확히 볼게요. 보시라, 이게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 지금은 reach와 일반 그것만 보고. 야, 이거 너무, 야, 이거 reach 거의 똑같다 보면 되고, 데미지는 그냥 겨우 20% 하향. 헤드 7933, 7933, 7933, 7933, 20% 맞죠? 20% 맞아. 20% 데미지 겨우 20% 하향하고, 야, 이거 reach 똑같고, 야, 이거 진짜 좋아. 이거 진짜 좋은 거야. 이거 진짜 좋은 거야. 향연이 짧은 게 좀 아쉬운데, 야, 나는 솔직히 연사 개느릴 줄 알았는데, 이거 연사력 똑같은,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너무 예상 밖인데. 야, 너무 예상 밖인데, 이러면. 자, 막타가 4161 달죠, 짜펜슬. 야, 이거, 야, 진짜 너무, 야, 너무 좋은데?
5267. 야, 이거는 20% 딱 그냥 끝이야. 야, 이거 개 좋다. 야, 좀비오로 가서 경직이랑 조금 다양하게 보겠습니다. 야, 이거 개 좋아 진짜로. 뭐야 이거. 자, 먼저 일단은 무쌍검이랑 이거 듀펜과 무쌍검. 야, 이렇게 보니까 리치 차이 개심한데 리뷰할 땐 별로 없었다 차이가. 자, 봅시다. 얘 향연도 미니멀 사이즈 같아요. 아닌가? 자, 향연도 확실히 빨리 끝나? 얘 향연 5초예요. 향연 5초인데, 야, 이거, 아, 내가 향연 reach를 안 봤구나. 아니, 아까. 야, 근데 칼 크기 봐요. 개작아 보이잖아. 근데 아까 봤을 때는 별로 차이가 없었어. 자, 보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그렇게 봅시다. 세정님, 최대 reach로 찔러보세요. 가슴팍 바라보고 최대 reach로 찔러보세요. 오케이, 맞아. 최대 reach 가봐요. 오케이, 거기 맞지? 기다, 기다, 기다. 야, 택도 없어요, 저는. 야, 이렇게 보니까 듀펜스 졸라 길다. 자, 조금씩 다가가 볼게요. 자, 일단은 reach 일단 확인하고. 자, 안 오셔도 돼요. 오케이, 안 오셔도 되고요. 야, 야, 봐봐, 봐봐. 야, reach 차이 없다고. 이거 뒤 봐봐. 뭐야, 이게. 이게 reach 차이야. 이게 똑같은데, 그냥? 자, 요번에 향연 reach를 봐야 되는데, 향연 reach 우리 스팅님, 구석 가주시고. 오케이. 아, 개짧아. 딱 여기야. 야, reach 차이 없어, 이거. 야, reach 차이 없다. 이거 없는 거야, reach 차이가. 아니, 님들아, 리퍼 슬래셔보다 차이가 너무 없자. 리퍼 슬래셔는 차이가 무슨 몇 배인지 알아, 리퍼 슬래셔는? 데미지도 이거 20, 야, 너무 좋은데, 근데 이거? 지금 막 7933 다는 거 봐봐, 헤드샷. 3300에. 야, 이거 개 좋은데, 이거 진짜? 듀펜님, 스팅 찔러보고 몇 달러인지. 이거 그냥 20% 하향인 것 같거든요? 몸빵. 몸빵, 몸빵, 우클릭, 2타, 2타, 2타. 오케이, 가슴 오케이. 몇 단, 몇 단? 난 335. 난 3305. 20% 맞아. 20% 줄이고 나 똑같아요, 그냥. 그치. 아니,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운영자 잘했어. 이거 칭찬할 만한 게, 이거 일반 유저들한테 지금 듀펜슬급 공짜를 지금 뿌린다는 거예요. 이거 지금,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칭찬할 만해요. 이거는 진짜로, 야, 이거를 그냥, 아니, 원래 공짜로 뿌리는 것도 졸라 짠 거 아시죠, 카스? 공짜로 이거 현질 안 해도 되는데 공짜로 뿌리는 거 원래 존나 짜요, 카스 원래. 근데 공짜로 뿌리는 것 좀 졸라 후한 거야, 이 정도면 진짜로. 진짜 이 정도면 이거 진짜 칭찬할 만한 거예요. 진짜 진짜 후한 거야, 이거는. 자, 경직 한번 볼게요. 야, 경직이 조금 빨리 풀려. 야, 이모션 패컴 안 쓰면 좀 힘든데 이거? 아닌가? 이모션 패컴 안 쓰면 좀 힘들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아니요, 경직 이게 잠깐만, 눈, 잘, 저 모르겠어, 일단은. 님, 피충 좀 쓰면서 보세요. 피충 쓰면서 보세요. 자, 강속돼서 더 빨리 풀려요, 지금. 야, 이거 조금 없다, 경직 다시. 자, 이번에 듀펜. 자, 보자. 아, 왜, 아니, 안 움직인 거야? 이게 경직인 거야? 야, 더 경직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확실하게 모르겠어. 경직 있거든, 더? 아유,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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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차이 있어, 차이 있는데, 막 콕 집어서 말을 못하겠다, 다시. 어딨어? 아, 오케이. 다시. 일단 확실하게 더 빨리 다가오긴 하는데, 경직이 많아요, 요것도. 무쌍검도 경직이 엄청나. 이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무쌍검 경직도 확실해. 야, 원래 첫 타는 얘가 약하고, 야, 둘째 타로 봐야 되는데, 야, 비슷한데? 내가 보기에는? 비슷해요, 비슷해, 이거. 큰 차이가 없어, 생각보다. 다시. 둘째 타로 봐야 돼, 둘째 타로. 야, 그 많이 굳는다. 야, 듀펜 많이 굳네. 듀펜스 많이 굳는다. 다시. 야, 이거, 야, 경직 심해, 얘도. 그니까 얘는 찔리고 나서 미세하게 걸어오는 게 눈에 보여. 그 정도 차이지. 야, 이 정도면 경직 세네. 야, 그리고, 야, 원래 일반 유저들 듀펜스 이모션 패컴 할 기회가 있었겠어? 연습할 기회도? 맨날 기간제 써서? 야, 근데 요거는 무제한이라 그냥, 야, 이모션 패컴 연습도 하기 좋고. 야, 이거는, 야, 진짜 이거, 야, 잠깐만, 이거, 야, 씨발, 이러다 듀펜 6강 나오는 거 아니겠지? 설마. 야, 설마, 이거는, 야, 듀펜 6강 느낌 난다, 이거. 야! 아니, 씨, 야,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이 듀펜 6강 필인데?
에바야. 야, 이거 너무 비슷하게 됐어. 야, 듀펜 6강 나올 필인데 이거 씨발 이거. 야, 느낌 이런데 이거 느낌 이상한데? 돌진 켜봐요. 돌진 켜봐요. 야, 잠깐만. 원래 이랬나? 돌진 키니까 경직이 너무 없는데? 듀팬슬은 돌진 켜도 경직 심하거든요. 다시. 듀팬슬은 경직 켜도, 아니 경직 켜도, 야, 얘는 듀팬슬은 얘 켜도 경직 확실하거든? 얘 무쌍검은 경직 없다 별로? 응? 다시. 경직 없는데? 보고. 어? 야, 얘도 없는데? 야, 뭐야. 야, 경직 비슷해. 야, 경직 비슷해. 야, 아, 이거 간이가 이번에 패치하고 많이 이렇게 빡세졌구나. 자, 향연한테 향연 데미지 봐야지. 향연 데미지를 400씩, 400씩, 그리고 소조한테 340씩, 400과 340이죠. 몸빵이랑 강속 이거 다 차이 없고요. 자, 400과 340. 자, 20% 맞아요. 20%예요, 그냥. 20%예요. 그냥 20%. 420 달죠. 그냥 정확히 데미지 20%예요. 20% 하향이고, 리치 거의 비슷해요. 리치는 진짜 95% 비슷하고, 경직도 제가 보기엔 90%에서 80% 비슷해. 그냥 진짜 데미지만 빼놓고 다 똑같다니까, 진짜로. 데미지 빼고 다 똑같아요. 자, 먼저 듀팬슬 벽딜 한번 볼게요. 야. 세다? 세다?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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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근데 얘는 데미지 세요. 야, 데미지 세! 야, 데미지 세! 9,000, 야, 2700 다른데? 야, 세다, 세다, 세다. 벽딜 좋았고요. 보스딜 한번 봅시다. 보스딜도 아마 좋을 거예요. 야, 센데 이 정도면? 자, 몇 달죠? 66에서? 자, 16K, 아니, 18K다, 18K. 18K 달았고요. 얘는 22K. 야, 얘는 23K. 얘 23K고 얘 18K인데, 야, 정확히 야, 20% 하향 맞아, 찌르기. 야, 그리고 야, 신화에서는 그냥 F2 누르면서 살 수 있잖아. 야, 괜찮다. 야, 진짜 괜찮은데? 야, 진짜 괜찮아.
자, 이거 어떻게 얻냐? 자, 무도끼와 탑도끼가 있습니다. 근데 랜덤 무기, 자, 이 하루 25kill 하면은 뭐를 준다? 탑도끼를 준다. 예? 12일 채우면 공짜로 얻을 수 있다. 자, 까볼게요, 이거. 탑도끼 한 개 컷. 수고하셨습니다. 지랄. 자, 어쨌거나, 예, 이렇게 얻으시면 돼요. 자, 좋습니다. 리뷰 여기까지 하고요.